자, 오늘은 2025년 8월 21일 오전 5시 15분. 1771년 그랄 땅에 이주 3개월 후에 가족관계가 들통났다. 일때는 아브라함이 이미 사망하고 기근이 들어서 이삭이 75세에 그랄 땅으로 이주한 그 내용이에요. 아들 아비멜렉의 왕의 경고성 선포가 있었고, 백성 중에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하기 쉬웠을 뻔하였은즉 내가 이삭 내가 죄를 우리 그랄 땅과 나에게 입혔으리라. 이삭의 가족을 건드린 자는 사형으로 처벌한다는 공개적인 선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삭이 75세 77세까지 심한 기근 1년 이상을 그랄 임시 거주한 1년 후에 꽉 찬 1년 이상 됐어요. 1769년 이삭이 헤브론으로 복귀했다. 야훼의 명령으로 헤브론으로 일단 복귀했는데, 바로 또 이어지는 심한 기근 2차 기근은 이삭이 78세에 그랄 땅으로 다시 복귀했다. 이삭이 78세에서 93세까지 15년 동안 심한 2차 기근 이후에 그랄에서 15년 동안 거주했고, 과거 35년 전에 예루살렘의 셈과 셈의 집의 선지자 교육 중에 이삭이 혼인하기 직전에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 193세가 아비멜렉이 사망을 해서 그 아들 아비멜렉 베말릭이 12살, 아들 아비멜렉 12살이 왕에 올랐을 때 아들 아비멜렉 나이가 12살, 이삭과 나이는 약 28년 차이가 난다. 요건 이제 제가 이렇게 찾아서 다시 정리한 거예요. 자, 1771년 아브라함이 175세 사망했을 때 그의 1차 기근 심한 기근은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이삭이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가데스와 베네 사이의 우물 브엘라해로이에 임시로 있을 때에 이집트로 내려가던 이삭을 야호와의 명령으로 북서쪽 그랄 땅으로 들어가서 그랄 땅에서 거주를 했다. 이렇게. 자, 1756년 이삭이 75세 심한 1차 기근으로 해서 그랄 땅으로 이주했다. 그랄 땅의 거주민들이 그랄 도심 왕의 집 근처에 아비멜렉의 왕의 배려로 1년 동안 죽어 1년 이상을 주거해서 심한 기근이 끝나고 이삭이 77세 헤브론으로 다시 복귀했다. 야호와의 명령으로 이때는 복귀한 거예요. 야곱 18세를 예루살렘으로 32년 동안 교육을 보내고 헤브론에 거주할 때 곧 이어지는 심한 기근 2차 기근으로 해서 1768년 이삭 78세 때 다시 그랄 땅으로 다시 이삭이 복귀해서 15년 동안 거기서 거주를 했다. 그때에 농사 수출이 100배로 늘어나는 이삭을 시기 질투해서 아들 아비멜렉 왕이 볼 때 이삭이 93세 힘이 점점 커지고 아들 아비멜렉을 공격할까 두려워서 이삭 93세 이삭을 그랄 도심을 떠나서 그랄 외곽 그랄 골짜기로 이주하도록 강권을 했다. 아브라함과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은 아버지 아비멜렉 사망 이후에 아들 아비멜렉 65세는 이삭을 쫓아내는 정도보다 약간 경고성 추방을 시켜서 그랄 골짜기로 이주시켰다. 이삭이 15년 동안 살았으니까 93세 추방이 된 거예요. 그랄 도심에서 15년 거주한 이후에 이삭이 93세 팔레스타인의 그랄 골짜기로 추방을 당해서 쫓겨나 생활했고, 그랄 골짜기에서 이삭의 일꾼들이 우물을 여러 군데 팠지만, 아브라함이 팠던 그 우물들을 팠지만 아비멜렉의 종자들이 다시 와서 시비를 다투고 뭐 이렇게 해서 우물을 다시 메웠다. 그 우물의 이름들이 에섹, 창세기 26장 20절에 나오는 그랄 골짜기에 있는 에섹, 또 신나 창세기 26장 21절에 나오는 그랄 골짜기와 르호봇 그 중간 사이에 있는 신나라고 하는 우물을 또 팠지만 또 메꿨다. 르호봇 창세기 16장 21절에 다 이 우물의 이름이에요. 르호봇에서 이삭이 여러 군데 우물을 팠지만 아비멜렉 종자들이 와서 계속 다투고 우물을 메꿨다. 결국은 이삭이 95세쯤에 그랄 골짜기를 떠나서 브엘세바로 다시 또 옮겨갔다. 이렇게. 자, 창세기 26장 16절 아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이제 그랄 골짜기로 추방시키는 그 내용이에요. 창세기 26장 17절, 26장 17절 이삭이 그곳을 떠나서 그랄 골짜기에서 장막을 치고 거기 우거하며 그 후 이삭이 브엘세바로 이주했다. 여기서 2년밖에 살질 못했어요. 계속 아비멜렉의 종자들, 아들 아비멜렉의 종자들이 계속 와서 이삭이 우물을 파면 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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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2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도저히 안 되겠네. 그래서 브엘세바로 옮겨가서 거기서 우물을 팠더니 그 다음부터는 그 아비멜렉의 종자들이 와서 우물을 메꾸지 않았다. 그 다툼이 없었다고 하는 얘기. 1751년 창세기 26장 26절에 나오는 내용. 팔레스타인 브엘세바에 거주하는 이삭을 친선 방문한 아들 아비멜렉 67세와 그의 친구 아후삿 또 군대장관 비골이 이삭을 찾아와서 이삭에게 절하며 그랄 거주민들의 소출이 없음을 여호와께 중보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했다. 야살의 책 67장을 그대로 인용하면 야살의 책 67장 35절 그랄 땅의 아비멜렉 67세와 그의 친구들 중 하나인 아후삿과 그의 군대장관 비골이 브엘세바에 살고 있는 그 이삭 95세에게 나와서 이삭에게 그 앞에 땅에 엎드려 절을 하였습니다. 또 창세기 26장 28절을 그대로 인용하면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삭 95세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를 세워서 평화조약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고 말하였노라. 불신자들이 이삭 95세를 찾아와서 증언하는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삭이 78세 93세까지 그랄 땅에서 15년 거주 후 그랄 골짜기로 추방시킨 후에 창세기 26장 3절 이삭이 중보 기도로 그랄 거주민들이 소출이 매우 적음, 소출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치료하였다. 브엘세바에서 먹고 마셨다. 그랄 땅에 아비멜렉 67세가 평화조약을 맺은 후 그랄 땅으로 다시 돌아갔다. 창세기 26장 30절부터 31절. 창세기 26장 3절 31절. 자, 이삭이 100세 때 브엘세바 거주할 때 창세기 26장 34절 부모 허락 없이 에서가 40세에 혼인했고, 에서가 40세에 헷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혼인했고, 에서가 또다시 64세에 헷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 후에 개명을 해서 이름을 아다라고 이렇게 개명을 해요. 다 이게 두 번째 아내를 취하였더니 이렇게 에서가 두 번 혼인한 그 이야기를 기록하였고, 또 이삭이 100세의 때는 헤브론에 거주했고, 야곱이 18세에서 50세까지 또 셈의 집에서 32년 동안 교육을 받고, 셈이 600세로 사망을 해서 야곱이 50세 때에 셈이 600세로 사망해서 32년 동안의 교육을 끝내고 헤브론에 있는 이삭 110세 이삭의 집으로 귀가했다. 자, 그 이후에